말씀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, 바이블톡 시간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오늘은 마태복음 사 장 십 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면서 묵상의 말씀을 나누실 텐데요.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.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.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 나가는 가운데 사탄의 유혹이나 시험에 쉽게 무너지고 그 유혹들을 이겨내기 어려운 이유 중에 가장 큰 것은 그 유혹이 가장 달콤할 때 나에게 찾아오기 때문입니다. 주일에도 말씀을 나눴다시피 예수님께서는 성령의 이끌림으로 광야에 가셨고 사십 일의 여정 동안 금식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배가 고프고 지쳐 있을 때 사단은 예수님에게 다가와 돌로 떡을 만들라는 첫 번째 시험을 행했습니다. 이처럼 사단의 유혹은 우리가 가장 연약해져 있을 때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을 가지고 다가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돈으로 가장 확실한 유혹이 찾아올 때가 많이 있겠죠. 본문에서 예수님은 인간으로서는 참 거부하기 힘든 내가 가지고 싶은 것을 채워주는 유혹, 하나님의 능력을 확인할 수 있게 해준다라는 유혹, 그리고 권력, 재물을 가질 수 있게 되는 유혹을 이겨내면서 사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사단아, 물러가라. 내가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을 가지고 내가 가장 약해져 있을 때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사단의 그 달콤한 유혹 앞에 우리들도 역시 물러가라라고 담대히 선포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을 경배하고 섬길 수 있는 자라야지만 우리가 세상에서 사단이 주겠다라고 유혹하는 것들보다 더 크고 귀하고 값진 보화를 저 천국에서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의 자녀로 나아가는 신앙의 여정 가운데 수도 없이 다가오는 그 사단의 유혹들을 사단아 물러가라라는 그 담대한 선포로 이겨내며 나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귀한 믿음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